한국어를 왜 배우고 싶었어요? 한국어를?
여학생 많아서 온 거죠. 원래 그냥
아니, 근데 알베보다 잘생겼네? 그치?
오.
오.
아, 그치, 역시. 이태리 사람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니야, 수염 난 사람 필요해. 잘생겼는데.
저도 수염 뭐.
네, 아시아의 문화 관심이 있는데요. 한국어 소리를 듣자마자 그 한국어랑 좀 사랑에 빠졌어요.
뭐 아름다워서.
그렇죠.
그래? 한국어 듣기에 좋아?
그렇죠. 너무, 너무, 어, 부드러워서 그런 느낌이 있어서.
한국어 부드러워.
저도 그거 맨 처음엔 되게 느꼈는데 못 알아들었을 때 귀에 들어온 거는 뭐뭐뭐뭐 네, 뭐 했다고.
아, 그래가지고.
계속 그렇죠.
아내가 이제 제가 못 알아들었을 때 한국말로 얘기하는 거 너무 좋아했어요.
어.
그리고 알아듣기 시작했는데 <laughs> 공부하지 말고.
알고 보니 부드러운 말이 아니야.
다 가보셨어요? 한국?
오, 오,
많이
서울에 살았던 사람.
오, 맞네.
아,
아,
우리 이대 교환 없나?
원래 일부러 여자만 그렇지. 어, 잘한다. 원래 기, 기계공학 공부하려고 하는데 남자 너무 많아가지고.
와. 서울, 그러면 서울 말고 대구?
그리고 아까 대구 있었어. 대구.
대구. 대구.
와.
대구. 대구 많이 있었네. 어.
와.
사투리 할 줄 알아요?
모라카노.
오. 모라카노.
대구.
오.
짱이다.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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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싫으세요?
아, 좀 그래요.
아,
저도, 저도 옛날에 대학교 때 교수님 수업 들어봤어요.
아.
그래서 이, 저한테 이렇게 공부하면 이렇게
알베르토가 이탈리아 사람들이 보기에 잘생긴 얼굴이에요? 아니면?
네,
잘생겼어요?
와.
알베 인정.
생각보다 더 멋있어요.
와.
원래는, 원래는 어떻게 생각했어?
감사합니다.
네, 그런 질문하면 어떡해. 그냥 잘생겼다고 할 수밖에 없죠.
한국 스타일.
나가볼게요, 다시.
어때요? 어때요? 솔직히.
어때요?
어때요? 이거 못해? 나, 나 알베르토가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어, 세 명, 세 명, 네 명. 네. 네.
세 명?
네 명.
네 명.
나머지는.
<laughs> 들어오세요.
알베르토 들어와! 어.
자, 이유가 어찌되었든 한국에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감사드려야죠. 한국에다가. 저기 도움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런 학생들도 저기 좀 다 저기 키울 수 있었고.
중국어 공부 시작했을 때 저희도 스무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중국어 왜 공부하냐 이런 소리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거는 걱정하지 마시고 어, 남과 달리 다른 길로 가는 게 오히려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한국 너무
말 놓으세요.
한국이랑 이들이 많이 그렇게 더 많은 고려됐으면 좋겠고 화이팅! 화이팅! 아, 옛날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진짜 거의 맨날 그냥 왔다 갔다 하고 뭐 좋았, 좋았을 때도 있었고 뭐 짜증날 때도 있었고 아, 추억 되게 많아요 거기. 어, 되게 너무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딱 제가 십이 년 전에 그, 뭐, 그 모습? 완전 궁금했어. 무슨 뜻이에요? 원래는 베네치아 이 시간이 되면 aperitivo 시간, 어. 식전주 시작해.
어, 식전주.
여섯 시 반, 일곱 시 되면 이제 한두 시간 후에 저녁 먹어야 되니까 이때부터 앉아서 딱 한잔하고.
매일매일?
거의 매일. 한국에 와서 이런 문화 없으니까 살 많이 빠졌어.
아, 술 안 마시니까?
술 안 먹으니까. 예전에 거의 맨날 술 먹어요. 에이.
오.
오.
빨리 나왔네.
Grande maestro.
Grazie. 와, 이거 되게.
이거 아페롤이야.
Sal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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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ute는 이들이 말이고 베네치아 사투리로 우리는 Evviva.
Evviva. Evviva.
Evviva.
이렇게 해야지. 어.
오, 스프리츠 맛있네.
아. 음.
내가 이제 보여주고 싶은 거 있어요.
어, 맛있다. 음.
그 수상, 수상버스 있잖아요.
음.
일 번 타면 거기 약간 서울 이 호선처럼 돌아, 돌아가는 거예요.
<laughs> 이 호선. <laughs> 어.
그거 타면 제일 좋은 건물들이 다 볼 수가 있어요.
오.
그리고 노을 칠 때 이 시간에 다. 내가 좀 아, 아까 배 예약했으니까 스프리츠 먹고 약간 취한 느낌으로 <laughs> 싹 베네치아 딱 그렇게 보여주고 그리고 우리 아.
오, 좋겠다. 음.
우리 집으로 갈 거야.
오.
드디어.
드디어.
스프리츠.
이 시간에 맞춰서 딱 좋아, 진짜.
그래서 일부러 스카이라인.
이런가 봐.
이거 우리 타요?
설마 여기야? 이거. 와.
이거 진짜 리무진 같아.
우와. 이거 크루즈인 것 같다.
이거 수산 택시야.
어.
이게 비싸. 이거 세윤 형 사주시는 거야.
어, 진짜?
어, 되게 비싸.
이거 세윤 형 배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Thank you.
한국말 하네.
안녕하세요.
안녕.
Ciao.
Buonasera.
신기하다. 어우, 조심.
오. 우와, 좋다.
이거 수산 택시면은 진짜 한국처럼 또 기본 요금 같은 거 있고 거리 따라서
기본 요금 있어. 기본 요금 좀 비싸.
오.
한 이십 유로 정도?
이십?
이십 유로?
비싸다.
이만 원 정도?
이만 원.
그럼 곤돌라도 이것보다 더 싸지? 이거 제일 곤돌라 더 비싸고?
아, 곤돌라 더 비싸요.
곤돌라 더 비싸요?
노래도
곤돌라
곤돌라
불러주고.
비싸죠.
비싸지.
어.
왜냐면 이거 자기가 직접 손으로 하고 노래도 해주고.
어. 어. 어.
와.
세윤이, 세윤이도 했어, 노래 오늘.
아, 그래, 그래.
신청곡도 되나?
따라 불렀어.
우와.
Sono coreano! Sono coreano!
따라 불렀어.
우와.
오.
우와.
일어서면 되게 좋아.
어, 진짜. 진짜. 어.
우와.
와.
어. 우와.
다 올라갈 수 있어.
다 갈 수 있나?
다, 다 할 수 있겠지.
다 갈 수 있어, 다 갈 수 있어.
어.
와, 이렇게 다 재밌어.
재밌다.
우와.
우와.
Bella.
Che bella.
어.
와.
나 뭐였어?
아.
구경하다가. 정말 갈매기가 모이고 있어. 친구인 줄 알고.
아, 대박이야.
수산버스 봐봐, 되게 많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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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화가 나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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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Oh my God.
화가 나서.
운이, 운이 좋을 거란 뜻이야.
와, 이거, 어.
아, 맞아, 맞아.
운이 좋을 거야.
Lucky, lucky.
어, 맞았어.
와.
와.
Yes.
와.
성공했어.
어?
이런 거 설마 집 아니지? 집 아니겠지?
옛날에 이런 거 다 집이었어.
어, 진짜 대박이야.
그냥 부자집, 여기 베네트 사는 집의 집.
음.
지금은?
어, 봐봐.
지금은 박물관인 것도 있고, 뭐, 호텔, 레스토랑, 아니면 그냥 집도 있고.
어. 와. 아, 진짜. 여기 식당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식사하고 있어.
어.
여기 가려면 배에서 일로 내려?
예?
배에서 여기서 내려?
어, 배, 배 개인. 그러니까 다, 밖에 다 문 있잖아요. 왜냐면 배 타고 들어가야 되니까.
어.
어.
이, 이, 이 건물도 봐요.
어.
이런 걸 너무 좋아.
아.
우와, 저 여자 멋있다. 어, 여자 멋있다.
어.
예.
<laughs>
아.
알베, 저거 뭔지 알아? 이거. 되게 멋있어.
이거는 벨기 구겐하임 박물관.
아, 박물관이야?
구겐하임? 이거 구겐하임 박물관 진짜 유명한 거 많아.
어, 되게 맛있어.
어, 그 여행책에서 나오더라고, 이거.
이렇게, 어, 미술책에서 나오는 그림 다 여기 있어요.
어, 되게 멋있게 생겼어.
벨기 구겐하임, 뭐, 피카소, 뭐, 고겐, 그런 사람 다 여기 있어요.
우와. 아, 멋, 멋있어.
뭐, 이번에 찰스 폴록 전시회 있고.
어.
여기 봐봐, 지금 노을 칠 때 대박이야.
우와.
아, 아, 기분이 좋아.
Sono coreano! Coreano! Sono francese! Sono cino! Sono coreano!
여기 살고 싶다. 진짜 살고 싶다, 여기.
아, 진짜 기대 이상이야. 나 그 정도인 줄 몰랐어.
베네스 대박이야.
어. 와,
베네스 진짜 대박이야.
완전 대박이야.
정말.
저는 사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예쁜 도시라고 봐요.
진짜.
어, 진짜 그래. 와, 나 이미 이백 퍼센트 힐링 됐어, 진짜.
여기 아티스트 진짜 많은 것 같다.
왜 카사노바 여기서 계속 여자 꼬셨는지 알겠다.
너무나 좋은 분위기.
카사노바 여기 살았어?
네, 베네치아였어요.
진짜?
그러니까요. 와, 대박. 어떻게 알아?
Venezia che muore, Venezia appoggiata sul mare,
오늘 이런 거 봤어, 세윤이랑.
와, 너무 좋다.
진짜 멋있어.
dolce ossessione degli ultimi suoi giorni tristi, Venezia vende ai turisti che cercano in mezzo alla gente l'Europa o l'Oriente,
그리고 각, 각 보트마다 서로 서로 달라.
왔다. 다 왔네.
e guardano alzarsi alla sera
왔어, 왔어.
아.
il
어, 진짜.
여기
알베!
알베르토!
Cosa ci fate qua?
어? 어? 여기는
Ciao 알베르토!
친구야?
동생, 동생.
동생? 어, 진짜 친동생.
아, 동생이에요?
어, 어,
어.
Ciao Alberto.
와,
Come stai?
와.
어, 스테파노, 리카르도 그리고 스테파노 여자친구.
스테파노 리카르도. 오.
우리 동생. 닮았어요?
두 분은 닮았어요.
닮았다, 닮았다, 닮았다.
어,
닮았어요.
갈까 그러면?
가자, 가자.
음.
Andiamo. Andiamo. Andiamo.
Le chiavi.
Andiamo.
Abbiamo le telecamere. Hello everyone.
You'll be famous in Korea. Hello Korea.
Hello Korea. I'm Ricardo, Alberto's brother. Hello everyone.
They like you.
Do you like Venice?
Ah, Beautiful.
Beautiful. Hey.
Beautiful.
Hey.
Alberto!
Not, not, not a very good driver, Alberto.
I'm getting nervous.
가면 어머님, 아버님 계셔?
어, 다 계세요.
두 분 뭐 하셔?
우리 엄마 간호사.
아.
아빠는 걔 이태리 말로 tortellini라고 하는데 이탈리아 만두 만두야. 그리고 gnocchi라는 이탈리아 수제비.
음.
걔 수제비랑 만두 만드는 회사에서 일하, 일하셔.
아, 맛있겠다. tortellini 맛있어.
Tortellini 맛있어. 그 회사야. 음, tortellini 회사.
Ma 맛있어, I understand. I know three Korean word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
그것도 알잖아. La sorella maggiore.
에, 누나.
누나?
누나.
우리 와이프 맨날 지엔이라고 부르다가 기분 나빠가지고 가르쳐줬어. <laughs> 야, 지엔 누나. 우리 집 재밌어. 되게 진짜 작은 마을이야. 한국이랑 비교하면 뭐, 어, 가평, 어, 가평 그런 느낌이야. 저희 집 가평, 어. 예뻐요, 되게. 중세시대 마을이야.
오.
부모님한테 제 친한, 제일 친한 친구들이 좀 소개시켜주고 싶었고, 친구들에게 제가 어디서 살아왔는지, 예, 어디서 태어났는지 보여주고 싶어서 너무 좋았어요. 여기 우리 집이야.
우와.
내가 맨날 축구했던 데 여기.
어, 여기야?
어, 아, 축구장.
축구장이야?
진짜 신기해.
자, 또 친구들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맞지?
어,
Ciao
Ciao
Alberto,
carissimo, ben arrivato. Bene, bene, grazie, tutto a posto.
Tutto a posto.
Ciao Robin, ciao.
Oh,
Ciao Robin.
Buonasera.
Giorgio, piacere, piacere.
Daniel.
바로
Ciao. Come va? Tutto bene? Tutto a posto?
Bene. Ciao, finalmente.
Che bella compagnia.
Hai visto, ragazzi?
Veramente.
Conosco tutti, sì.
Sì, li conosco perché sono famosi, perché li vedo nei video. E adesso finalmente li
우리 앉을까, 일단?
어, Sì, sì.
앉을까요? 마르코 맛있게 해줘.
열심히 해요, 형.
Eh, bene, bravo. Ok.
Allora vado via.
Eh, crostini.
어, 맛있겠다. Ho fatto bene io.
Bravissimo, sei stato bravissimo, sì, proprio. È facile da fare, vero?
White wine.
와인. 와, 무슨 와인을 주스처럼.
음.
Wow.
왜?
Red wine?
이제 와인?
로제.
로제?
핑크.
로제.
핑크. 로제. 핑크 와인. 이게 아까
점심 때 좀 있었죠.
Ce l'abbiamo tutti? Ok, buon appetito.
Buon appetito.
Buon appetito. Buon appetito.
아까 뭐 했는데 베네치아?
아, 아, 아비다, 아비다, 아, 뭐지? 네,
Evviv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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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 so se sia giusto.
엄마가 요리했는데 요리했는데 지금 좀 식어서 걱정하고 계셔.
와,
Mangia poco di solito. Mamma, che cos'è il pasticcio?
È un po' allora con le lasagne, con mm. ragù.
이거는 그냥 라구 라자냐? 고기 소스 라자냐?
진짜 맛있어.
Lasagna alla bolognese, questo qua con gli asparagi, il prosciutto e scamorza.
대박이다.
너무 맛있다.
Buono, good. Grazie.
오.
Brava mamma. Brava mamma.
Brava mamma. 우리 아빠가 이렇게 열일곱 살 때 고등학교 다니는데 공부 못 하셔가지고 못 해가지고 그냥 학교 그만두고 런던에 가신 거예요. 런던에 가서 이 년 동안 이렇게 일 등급보다 해서 웨이터 했어요. 그래서 그때 영어 되게 잘 배우고 돈도 벌었어요. 그래서 이태리 돌아왔는데 머리 길고 그리고 좀 돈 많았고 영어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스물 살 때 엄마 만난 거예요. 근데 엄마 생각하는 엄마 여행 되게 좋아하시고 그래서 진짜 아빠 되게 멋있는 남자였잖아. 뭐 일단 돈 있고 오토바이 그때 못 살았는데 다른 애들이 스무 살인데 아빠 오토바이도 있고 시골에서 완전 사람들이 너무 대박이었어요. 엄마가 속인 거예요.
속인 거예요. 아, 이 남자 진짜 멋있겠다. 이 남자랑 사귀면 여행도 많이 하고 잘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거의 여행 삼십 년 동안 그냥 여기 한 시간, 한 시간 있는 해수욕장만 가고. 부모님 지금 오월 이십사일 그거요. 걔 결혼 삼십오 주년.
우와.
축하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우리 나가고 나서 파리 가신대요.
와. 로비 잘 몰라. 로비도 시골 사람이구나.
레이디.
아니야.
Tu m'oublies, ça sent aussi. Qu'est-ce que tu trames, ça sent le drame, parfum d'amour.
Perché il papà di Robin è italiano.
Sì, mi ha detto che...
E anche i genitori di Mark.
Campania, di Campania.
Nella Campania.
위한 할아버지 원래 이태리 사람이에요. 위한 할아버지 원래 이태리 사람이에요.
어, 어, 할아버지, 할머니, 어, 완전 이탈리아. 어, 코 봐봐, 코. 완전 이탈리아 코야.
우리 삼촌 나폴리에서 감자탕
어.
한국.